우리 다섯 명은 오전 아홉 시경 경포대 해수욕장으로 떠났습니다. 원래는 설악산에 가려 했지만 바다로 행선지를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운전은 소미 아빠가 맡았고 나는 그의 옆자리에 앉았으며 나머지 여자들은 뒷자리에 앉았습니다. 소미 엄마는 무언가를 기대하는 듯 아무도 모르게 나에게 미소를 지으며 좋아하고 있었습니다. 경포대 해수욕장에 도착하니 사람들이 꽤 많았습니다. 우리는 모텔에 방 두 개를 잡고 수영복으로 갈아입은 뒤 해변으로 나왔습니다. 와, 누님, 소미 엄마, 모습이 정말 예쁘네요. 라며 그들을 바라보니 아이, 몰라. 놀리지 마세요. 하며 소미 엄마가 소미 아빠 뒤로 숨었습니다. 그러자 소미 아빠도 뭐, 정우 엄마도 늘씬하고 예쁘네. 하며 모두 웃고는 물속으로 들어갔습니다. 나는 아무도 모르게 우리가 빌려둔 모텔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방을 하나 더 잡아두었습니다. 뭔가 필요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소미 아빠는 거의 물에 들어가지 않고 백사장에 앉아 주변을 둘러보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소미 엄마가 저 사람은 물에도 안 들어오고 뭐 하는지 모르겠어. 재미없어. 라며 푸념을 늘어놓았습니다. 그때 아내가 누님에게 언니, 우리 튜브 빌리러 가요. 라며 물 밖으로 나갔습니다. 나는 그때 소미 엄마에게 나중에 술 한잔할 때 소미 엄마와 정우 아빠에게 많이 마시게 해요. 그래야 우리 둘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알았죠? 하자 소미 엄마가 웃으며 알았어. 라고 했습니다. 정우 엄마와 누님이 튜브 두 개를 빌려 돌아왔습니다. 하나는 누님과 소미 엄마가, 하나는 아내와 내가 타며 즐겁게 놀았습니다. 재미있다, 그치? 하며 물놀이를 즐기다 보니 시간이 꽤 흘렀습니다. 나는 조용히 시간을 보내며 소미 엄마와 모텔로 돌아왔습니다. 시계를 보니 네 시가 다 되었다. 나 바다에 갔다 올게. 당신은 안 갈래. 나는 한숨 자야겠어. 당신 혼자 갔다 와. 나는 아내를 혼자 두고 바닷가로 나왔다. 바닷가로 나오니 세 사람이 모래밭에 앉아 있었다. 왜 물에 안 들어가고? 정우 엄마는 좀 어때? 하며 소미 아빠가 묻는다. 누워 자는 것 보고 나왔어요. 소미 엄마가 나를 빤히 쳐다본다. 우리 물에 들어가요. 하며 혼자 걸어가니 소미 엄마 튜브를 가지고 오며 자기 재미 좋았어. 왜 질투하는 거야? 질투는 무슨, 그냥 물어본 거지. 바보. 우리 둘이 기회를 잡지. 알겠어. 오늘 밤에 확실하게 해줄게. 기대해. 정말 기대해도 돼. 하며 물 밖으로 쳐다보니 누님과 소미 아빠가 들어오고 있다. 나는 그녀에게 그렇게 우리 네 사람은 물놀이를 즐겼다. 마침표 조금 있으니 소미 아빠는 나에게 우리는 먼저 들어가. 그녀는 돛을 살며시 쥐고는 나를 쳐다보고는 손을 빼고 헤엄쳐 밖으로 나간다. 나도 밖으로 나오며 이제 그녀와의 어떤 일이 새롭게 벌어질 것을 생각하며 천천히 걸어 나왔다. 우리는 함께 시간을 보내며 즐거운 하루를 보냈고 모두 좋은 추억을 만들었습니다.